로또, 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천백구십오 회 수동을 할 때 오 부고요. 어, 일 부부터 사 부도 참고하시고요. 어, 저는 오, 구 번, 십육 번, 십칠 번, 이십사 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어, 지난주에는 삼 번 코스가 많이 나왔죠? 삼 번, 십삼 번, 삼십삼 번, 삼 코스. 삼 번으로 끝나죠? 아, 그 다음에 십삼, 십오, 십 번대 두 개, 이십 번대 한 개, 삼십 번대 두 개 이렇게 나왔고, 사십 번대 안 나왔고, 보너스는 이 번. 연번이 나왔죠? 연달아 나온 숫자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나왔죠. 이 번, 삼 번. 같은 건 이십사 번, 어, 십오 번은 십육 번 옆에 숫자. 그래서 연관성 있는 건 한 두 개 정도 되죠. 음, 그렇지만 이제 주마다 틀리니까 음, 잘 봐야겠죠. 같은 숫자 옆에 숫자. 아, 로또 일 등은 스물여덟 명, 자동 다섯 명, 수동 반자동 스물세 명. 그래서 수동하고 반자동이 더 많이 나왔네요. 아, 요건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 아, 수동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제 삼 번이 나왔죠. 삼 번. 근데 육 번 다음에 아, 이 번이 나왔을 수도 있죠. 이 번. 육 번 다음에 이 번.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이 번이라면 이제 이번 주에는 오 번이 나오지 않을까. 만약 삼 번이라고 하면 구 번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오 번, 구 번을 한번, 한번 강력하게 한번 밀어보려고 해요. 오 번, 구 번, 팔 번, 사 번. 얘들은 아직 안 나왔으니까 첫 번째 사 번, 팔 번, 오 번, 구 번. 음, 그리고 이제 십삼 번, 십오가 두 개 나왔죠. 십 번대. 여기는 삼십 번대 두 개. 음, 어떻게 보면 일 번대도 두 개 나왔을 수도 있죠. 이 등에 보너스 볼이 이가 나왔으니까 두 개. 음, 여기는 이제 삼십 번대 안 나왔는데 여기 삼십 번대 두 개 나왔죠. 삼십 번대 나왔는데 안 나왔고, 그러니까 이제 많이 나온 건 좀 적게 나오고 뭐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십 번대가 세 개 나왔는데 하나 나왔죠. 하나, 한 개. 여기까지 하면 두 개지만, 음, 여기도 이제 이십 번대 두 개 나왔는데 여기는 안 나왔죠. 이십 번대가. 삼십 번대 세 개 나왔는데 여기는 안 나왔고, 물론 보너스 볼 하나 나왔지만, 아, 뭐 그런 경향이 있다, 뭐 그런 말이죠. 그리고 연, 연수 이, 삼, 그죠? 여기는 어, 십육, 십칠, 여기는 십, 십일, 삼십구, 사십, 십일, 십이, 일, 이 이런 게 이제 연수 연달아 나온 숫자라는 얘기죠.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은 공짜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아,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정답 확률 높여서 당첨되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예상번호는 이제 많으니까 본인들 영상 보는 분이 선택하고 책임을 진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어, 여기 있는 숫자는 이제 제 주관이 많이 들어가는 숫자죠. 그래서 선택 여부는 이제 영상 보는 사람들이 한다는 얘기고요. 음, 자, 아까 그랬죠? 오 번, 구 번. 오 번, 구 번을 제가 이제 좀 강력히 미는데, 뭐 숫자는 많으니까, 그죠? 일단 그래도 이제 개인적으로 오 번, 구 번 썼고요. 오 번은 이제 이 번 다음 숫자, 구 번은 삼 번 다음 숫자, 삼 번 다음 숫자, 구 번, 이 번, 이 번 다음 숫자, 오 번 이렇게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십육, 십칠 연달아 나왔죠? 십육, 십칠, 십오 다음 숫자 십육, 십칠, 여기 십육 나왔죠? 십육, 십칠 연수, 연수를 한번 넣어봤어요. 일부러. 육, 십육, 십칠 여기 나왔죠? 십육, 십칠, 십육, 십칠. 그 다음에 이십사, 삼십칠, 삼십구 같은 거 두 개, 같은 거 두 개 나온 적도 있죠. 여기 두 개, 여기도 두 개, 아, 여기도 두 개 나온 적이 있죠. 두 개. 그래서 이십사, 삼십칠 같은 숫자 이렇게 넣은 거죠. 이십칠, 이십사, 삼십칠, 삼십구, 삼십칠 다음 다음 숫자 삼십구 여기 있죠. 삼십구, 삼십칠, 삼십구, 삼십칠, 삼십구, 삼십팔은 빼고 삼십팔, 삼십구 이렇게 해놓고요. 음, 여기는 이제 오구, 오구. 음, 일 번대를 두 개 넣은 거죠. 오구. 그 다음에 십오, 십오, 이십사 이제 같은 거, 지난주 같은 거 두 개 넣었죠. 십오, 십오, 이십사, 십오, 이십사. 그러니까 연수로 이십삼, 이십사 이렇게 넣고요. 이십삼, 이십사, 삼십오, 오 코스 오, 십오, 삼십오. 오로 끝나죠. 오, 오, 십오, 삼십오. 끝수로 많이 나오지. 여기는 여기는 삼 코스 삼, 십삼, 삼십삼. 여기는 구 코스 구, 구, 육, 육 코스. 음, 여기는 일 코스죠. 일, 십일, 사십일. 일 코스. 음, 여기는 구 코스 구, 십구, 이십삼, 삼십삼, 삼 코스. 이런 식으로 이십삼, 삼십삼 그 코스죠.
음, 그러니까 이제 현재 추세를 좀 반영해서 제 개인적인 음, 숫자도 생각해서 반영한 적이거든요. 서울 것도 조금 참고하고 음, 마음에 드시면 선택하면 되겠죠. 음, 로또 일 등, 이 등, 삼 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